안녕하세요. 서울신학대학교 교회음악과 아트앤 뉴미디어 작곡 전공 교수 김종균입니다. 네, 이 교과목은요, 현대음악 감상이라는 그런 교과목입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 이후부터 지금까지 작곡된 그런 작품들을 감상하고 이해하는 그런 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십 세기 이후의 음악들을 배우는데요. 근데 그냥 그것을 듣고 감상문을 적는 그런 과목이 아니라요. 어, 요즘 많이 하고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음악 소설을 만드는 그런 과정도 있고요. 어, 그다음에 생성형 에이아이 작곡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텍스트 기반이죠. 그래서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어, 현대음악과 비슷한 음악들을 스스로가 만들어가면서 현대음악을 이해하고 또 몸으로 느끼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은 텍스트 기반입니다. 그래서 텍스트로 음악의 분위기라든지 음악에서 표현하고 싶은 것을 텍스트로, 어, 입력을 하면 거기에 맞춰서 에이아이가 음악을 만들어내는 거죠. 학과 학생들도 글로써도 음악을 작곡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이 과목은요, 어, 음악을 전공하는 교회음악과 학생들이나 실용음악과 학생들이 이십 세기 이후에 부터 작곡이 되어서 현대에 존재하고 있는 그런 음악들을 알기 위해서, 어, 수강 신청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요, 음악을 전공하는 하지 않은 학생들도 음악에 대해서, 어, 관심이 많고 또 음악을 좀 더 깊게 알고 싶다면 이 과목을 수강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현대음악은 굉장히 어렵다고 느끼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음악을 전공한 학생이든 음악을 전공하지 않은 학생이든, 어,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감상도 안 하고 연주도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현대음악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가장 가까이에서 만들어진 음악이기 때문에 다르게 생각하면 또 이해하기가 또 그만큼 쉬운 음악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현대음악을 무서워하지 않고 자신 있게 현대음악을 감상하고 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음악 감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음악의 영역을 넓혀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